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차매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태에 처음 난 남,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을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 지파 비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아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제 이번 주는 성탄절이 끼어 있는 주간입니다. 예, 성탄절 때 이 누가복음 이 장 말씀을 참 목사님들이 많이 전하십니다. 오늘 이 장 말씀의 대부분의 내용들이 예, 거의 절반 이상의 내용이 읽은 시므온과 안나라는 어, 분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 시므온도 할아버지고 안나도 굉장히 늙은, 늙은 할머니인데 참 특, 특이한 사항은 이 시므온과 안나의 공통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공통점이 뭡니까? 이분들의 삶의 목적, 살아있는 이유가 아기 예수님을 보기 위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므온이라는 분이 거의 죽기 직전까지 나이가 드신 분이고 안나도 결혼한 지 일곱 해 때 남편이 돌아가시고 거의 그때 뭐 이십 대 전에 결혼을 하시니까 아무리 못해도 과부로 지금 팔십사 세니까 계산이 잘 안 되네. 그 육십 년 이상 과부로 이렇게 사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육십 년 동안 뭐 했냐? 성전에서 오직 아기 예수님만을 바라면서 기다리다가 사셨다가 지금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이거밖에 없어요. 이 시몬과 안나라는 분이 뭐 세상을 위해서 대단한 일을 하거나 업적을 쌓거나 어, 성취를 한 것이 아무것도 없고 정치 경제에 관여한 것이 아무것도 없고 오로지 아기 예수님 한 분 보고 죽는 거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시므온과 안나의 인생 전체를 통해서 실제로 말씀하고자 하는, 계시하고자 하는 그 계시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어떤 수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자, 말씀을 한번 볼게요. 이십오 절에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예요. 의롭고 경건하다라는 것은 마치 노아와 같고 아브라함과 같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면 나중에 삼십사 절에 시므온이 그들을 축복한다고 해요. 누굽니까? 그들이라는 것은 마리아와 요셉이죠. 그러니까 마리아와 요셉을 축복했다라는 것은 성경에 나타난 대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했다라는 건 뭐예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보다 큰 자라는 거거든요. 그죠? 그럼 마리아를 축복했다라는 것은 이 시므온이 하나님 보시기에 마리아보다 더 큰 자라는 거예요. 마리아보다 더 성령 충만한 자고 하나님을 더 많이 누리고 가진 자라는 거예요. 지금 천주교에서는 예수님 다음으로 거의 예수님과 비등하게 누구를 지금 칭송합니까? 마리아를 칭송하고 있지만 실제로 성경에는 마리아를 축복한 자는 오히려 시므온이라는 거예요. 그 어떻게 보면 마리아보다 시므온을 더 칭송해야 맞는 거죠. 칭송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지만 그만큼 대단한 사람이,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 누굽니까? 시므온이에요. 근데 이 시므온이 평생 동안 한 것이 뭐밖에 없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거예요. 의롭고 경건하여, 말씀 보세요. 이십오 절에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위로. 이 말씀이 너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그 위에 있더라. 성령이 예수님이 저 예수님 위에 성령이 항상 계신 것처럼 시므온 위에, 시므온 위에 성령이 항상 계셔서 성령의 지시를 따라 성령의 감동대로 성, 성전에 들어가서 아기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의롭고 경건한 정도가, 성령 충만의 정도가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이 그만큼 영적으로 큰 자가 시므온이었어요. 그런데 이 시므온이 뭐라고 합니까? 어떻게 그는 의롭고 경건하며 성령이 항상 그 위에 있을 수 있었느냐? 어떤 사람이길래? 도대체 어떤 사람이기에 이렇게 성령의 감동에 충만한 사람이 였냐라는 거예요. 그게 시므온이 어떤 사람이길래? 성경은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저와 여러분이 항상 들었던 말씀대로 비어있기 때문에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뭐냐? 생명이란 뭐냐? 오늘 출애굽기 말씀 들으셨어요? 생명이라는 것은 내가 살아가는 이유잖아요. 그런데 사람, 이 생명의 본질은 위로입니다. 위로. 마음의 위로가 되는 게 생명이에요. 사람들마다 항상 마음이 비어있고 공허하기 때문에 내 마음이 채워져야 되고, 이 마음이 채워진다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내가 위로를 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매출이 안 오르다가 갑자기 손님이 엄청 와서 거래가 성사돼서 어? 수익이 높아졌다. 그러면 당장 마음이 어떻게 됐습니까? 위로를 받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그분에게는 돈이 생명이니까. 사업의 성공이 생명이니까. 그러니까 생명의 본질은 위로, 마음의 위로예요. 왜 스마트폰을 지금 현대인들이 끊임없이 보고 듣고 이십사 시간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왜 지금 한국인들이 끊임없이 스마트폰을 손에서 떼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뭘까요? 마음의 위로받기 위한 거예요. 내 마음이 항상 비어 있으니까 채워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를 계속 내가 마음의 위로가 될 만한 것, 그 다른 말로 하면 재미있고 어떤 기쁨을 주고 뭔가 익사이팅한 뭔가, 뭔가를 내가 보고 있어야 되고 듣고 있어야 되고 접하고 있어야만이 되니까, 그런 우리가 존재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손에서 떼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인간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시므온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위로가 없으니까, 마음의 채움이 없으니까 기다리지를 않습니다. 기다리지를 않고 당장 자기가 할 수 있는 액션을 취해버려요. 친구를 만나고 싶으면 친구를 만나러 가버리고, 어? 뭔가 드라마를 봐야 되고 영화를 봐야 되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되고 마음이 비어 있으니까 연애를 해야 되고 돈을 벌어야 되고 건강해져야 되고 자식을 낳아야 되고 그냥 마음 그냥 기다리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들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동원해가지고 위로를 절대 기다리지 않고 나 스스로 자위를 해요. 또 사람들에게 위로를 구합니다. 애걸복걸을 해요. 인간들은 절대 위로를 기다리지 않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가 올 거라고 믿지를 않습니다. 멈추지를 않아요. 도저히 멈추지를 않아요. 이게 뭡니까? 죄악의 웅덩이에 빠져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존재감을 말살시키면서 그냥 내가 하나님이 있게 하신 것을 그대로 내가 받아들이지 않고 스스로 있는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의 있음을 따라가지 않고 내가 뭔가 있게 만들려고 하는, 내가 스스로 있고자 하는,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내가 내 마음을 채우고자 하는 이 죄악의 본질이 그대로 삶으로 나타나는 가장 큰 행위가 뭐예요? 내가 스스로 위로를 기다리지 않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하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요? 만족하기 위해서. 위로받기 위해서. 근데요, 그 모든 행위를 멈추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평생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라고요? 시므온과 안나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참된 위로이심을 믿고 세상 것들로 위로받지 안, 안, 받는 것을 내가 거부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것을 하나님은 뭘, 어떻게 보십니까? 의롭다, 경건하다고 보시고 그 사람에게 성령이 항상 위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시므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네.
제가 제 자신을 봐도 그래요. 여러분, 제가 어저께 머리를 연말이라서 머리를 깎으려고 갔는데 내가 다니던 이발 그 아주 저렴하게 깎아주는 남성 전용 그 이발샵으로 갑니다. 저는 항상. 그런데 <laughs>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우리 동네에 이렇게 미장원을 돌아다니게 됐어요. 근데 거기도 예약이 다 차 있는 거예요. 저기 공원 옆에 아주 허름한 미용 미장원에 갔는데 한 아주 그 원장님이 머리 이제 여자분이 깎아줬어요. 했는데 이제 말을 많이 하시는 원장님이시더라고요. <laughs> 자기가 월세가 되게 싸고 어 아주 너무 좋다는 거예요, 매장이. 그런데 자기는 미장원 일을 해서 돈을 번 것이 아니라 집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 대출을 많이 받아가지고 아파트를 사고 다시 팔면서 차익을 얻고. 지금 우리 지금 이 양산에 굉장히 고가의 주택인 정산역 옆에 있잖아요. 거기 집들이 이렇게 멋있게 지어놔. 거기에 자기 집이 있고, 우리 부산에서 가장 비싼 그 아파트가 어디에 있습니까? 해운대 광안리 있잖아요. 광안리에 아파트가 한 채가 있고, 부산에 또 화명동 굉장히 그 높, 아파트 값이 높은 제 지역에 거기 또 아파트가 있고, 집이 몇 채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런데요, 제가 너무 이상한 게 아침 여섯 시에 미장원을 오픈하는 거예요. 아침 여섯 시에. 아니, 돈이 많으신 분이 왜 그렇게 일찍 일을 하냐. 미장원은 보통 열 시 넘어서 하잖아요. 물어봤더니 이분이 처음에 돈을 많이 벌었는데 지금 은행 금리가 너무나 높 올라가고 집이 거래가 안 되니까 대출을, 집을 산다고 한 구억, 십억을 받았어요. 이자가 한 달에 천오백만 원이 나가요. 한 달에 천오백만 원씩 나가요. 집이 안 팔리니까 매달 이 천오백만 원의 이자를 벌어서 갚아야 되는데 미장원 운영하는 걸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여섯 시에 문을 열고 한 오후 네 시에 문을 닫고 다시 투잡, 쓰리잡을 뛰는 거예요. 이자를 마련하기 위해서. 그렇게 너무너무 힘들게 사시는 거예요. 집이 세 채, 네 채면 뭐합니까? 여러분, 제가 왜 이 이야기하면 그분을 비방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친구분은 자기보다 돈을 더 많이 벌었어요, 집장사에서. 그런데 지금은요, 파산 신청을 했어요. 도저히 이자가 감당이 안 돼서. 그, 그분이 지금 그렇게 집이 팔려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고 있던 상태든, 아니면 집이 안 팔려서 이자 때문에 너무 힘든 상태든, 제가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이 땅에서의 어떤 위로를 우리가 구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에게 위로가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사람들은 모르고 계속해서 마귀에게 속고 세상의 독극물을 먹고 살아가는 인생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스마트폰을 백날 첫날 들여다보고 있어 보세요. 죽을 때까지. 그게 내 마음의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는지. 안 됩니다. 위로가 안 되기 때문에 항상 내 마음은 비어있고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위로를 받지 못한 사람은 위로해 줄 수가 없어요. 두 사람이 결혼을 했다. 아니면 자녀를 키운다. 직장에서 동료들과 뭐 교제를 한다. 아니, 내가 마음의 위로를 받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만나는 사람을 위로를 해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마음이 참된 위로로 채움을 받지 못한 사람은 재벌이든 대통령이든 어떤 사람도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인생은 항상 궁핍과 부족함과 결국에는 절망감 속에서 살다가 끝나버립니다. 그런데 시므온과 안나는 어떤 사람이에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 사람이고 결국 그 위로를 맛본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이스라엘의 위로로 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이스라엘이라는 건 선민이죠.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냐 아니냐는 어느, 어떤 기준에서 나를 보면 판가름이 나냐면 내가 누구로부터 위로를 받느냐를 보라는 거예요. 무엇으로부터? 아까 미장원 그 원장님처럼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것으로 위로를 받고자 하느냐, 아니면 시므온처럼 참 나의 위로이신 그리스도 자체, 그리스도라는 말뜻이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라는 뜻인데 그 말은 뭐냐면 왕으로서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 그리스도 자체가 나의 위로가 되시는 거예요. 세상 것들로 채워주는 수단이나 도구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말 자체가 내가 이 세상에 무엇을 원하고 있는데 위로받기 원하는데 그것을 가져다 주는 통로로 오신 예수님이 아니라 그리스도라는 말 자체가 예수님 자체가 뭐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 내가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 자체가 내 마음의 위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몬과 안나는요, 세상 어떤 것도 위로가 되지 않아요. 오직 아기 예수님만이 마음의 위로가 되는 분들이 시몬과 안나였고, 이 기준을 가지고 내가 나 자신을 봤을 때 나는 도대체 무엇으로 마음을 채우기 원하고 무엇으로 위로받기 원하느냐. 내가 멋지고 훌륭한 사람 만나서 멋진 연애를 해서 행복한 연애를 해서 결혼을 해서 내가 위로받고 싶다? 그는 시몬과 안나도 아니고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는 준비가 안 된 사람이에요. 내 자녀가 잘 돼가지고 내 자녀가 이 땅에서 잘 되는 걸 보고 내가 위로받고 싶다. 그런 부모들은 선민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내 인생이 좋은 직장 아니면 내가 뭔가 이 땅에서 어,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서 위로받고 싶다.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크리스마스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지금 성탄절이 얼마나 왜곡되어 있는지를 보십시오. 성탄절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예요? 연인들이 낭만적인 징글벨 <laughs> 노래를 들으면서 어? 데이트하는 거. 그러니까 시몬과 안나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사람으로 위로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예배당에서도요, 성탄절 이브날 모여가 행사를 해요. 행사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행사나 모임을 통해서 위로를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시몬과 안나가 뭐 행사합니까 지금? 사람들을 만나고 있어요? 안나는 과부입니다. 시몬은 내일 죽을지 오늘 죽을지 모르는 할아, 할아버지예요. 아무도 몰라요. 아기 예수님 그리스도 자체로서 오직 하나님 그리스도로 채워진 위로를 추구하는 날이 어떤 날이라는 거예요. 성탄의 본질적인 의미고, 지금 연인들이 만나고 사람들이 파티를 하고 예배당에서 행사해서 위로받는 것은 시몬과 안나의 삶과는 너무나 다른 대조적인 반대 방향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성탄의 의미를 아시겠어요?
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제대로 된 성탄을 보내고 싶으면 시몬과 안나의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몬이 지금 예언을 합니다. 삼십사 절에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위로로 오셨는데 동시에 어떤 분이냐? 그리스도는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왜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방을 받겠습니까? 왜 받겠어요? 영인아. 왜 예수님이, 아니 이스라엘의 위로가 되기 위해서 오셨는데 왜 이스라엘은 예수님을 비방할까? 왜 그럴까요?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나는 지금 세상의 성공과 번영이 나의 유일한 위로고, 내 자녀가 나의 위로고, 내가 건강해지는 것이 나의 위로인데 예수님이 갑자기 등장을 해가지고 아니다. 세상에 있는 어떤 것도 너의 위로가 되지 못한다. 그렇게 세상으로 마음의 위로받기 원하는 너의 모습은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다. 그런 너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어야 돼. 너 그거는 저주받은 거야. 저주받은 존재가 뭐냐? 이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 것들로 썩어져 없어질 것들로 마음의 위로를 받으려고 하는 그런 너 자신이 정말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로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말을 하니까 그 예수님의 말씀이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쳤냐? 너 미쳤어? 우습다. 무시해버리고 멸시하고 무시하기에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이스라엘 그 사두개인들이. 왜? 예수님은 기적과 이적을 펼치시거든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라는 수많은 증거를 나타내요. 심지어는 죽은 자까지 살리세요. 그리고 청 말씀을 전하세요. 그렇게 수많은 무시할 수 없고 거부할 수 없는 너무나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행하면서 세상은 너에게 위로가 되지 못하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내가 너의 참된 양식이고 음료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무시할 수 없으니까 비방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저 사람의 말이 그냥 능력도 없고 권세도 없고 이적과 표적이 안 나타나면 그냥 무시해버려. 내하고 안 맞으면, 내, 내 가치관과 안 맞고 내 뜻과 안 맞으면 아, 미친놈 다 했네. 어? 하고 무시해버릴 건데 예수님의 말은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받아들이지도 못해. 어떻게 해야 돼요? 비방해야 돼요. 틀렸다. 거짓말이다. 심지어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려야 돼요. 왜요? 세상을 위로 삼으려면, 이 세상 것들로 내 마음을 채우려면. 그래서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위로로 오신 동시에 뭐로 오셨습니까? 비방을 받기 위한 표적으로 오신 거예요. 그럼 언제까지 십자가 복음을, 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무시하시겠어요? 언제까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겠어요? 언제까지 부정하겠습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를 비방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마음에서 십자가에 못 박아버려요. 죽여버려요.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은 내 마음에서 그리스도를 죽여버리는 거예요. 세상 것들로 끊임없이 내 마음에 위로받기 원하는 사람은 결국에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한다고요? 비방의 표적으로 만들어버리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은 많은 사람을 패하게 하거나 흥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흥하게 되고 살게 되고, 예수님을 유일한 위로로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람을 패하게 한다, 멸망시키게 하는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따로 심판하지 않습니다. 그냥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사람들을 심판해 버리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뭐로요? 나의 위로로, 나의 유일한 영원한 위로로 영접하지 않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을 멸망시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말씀을 이제 마칠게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 나 자신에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세상 위로 받는 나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예수님만 그리스도 예수 안이라는 예수님의 살과 피, 예수님을 나의 유일한 마음의 위로로 받아들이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예수님이 아닌 세상 것들로 내 마음을 채우고자 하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그렇다면 성탄을 맞이하는 이 주간 동안 시므온과 안나의 마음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기다린, 이제는 우리가 기다릴 필요도 없죠. 시므온이 만났어요. 이스라엘 위로를 만나버렸어요. 이제는 우리가 위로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복음 자체가 내 마음의 위로가 되는 거예요. 세상 위로를 기다리는 나를, 추구하고 있는 나를 어린 양 대신 예수님과 함께 죽여버리고 죽어버리고 죽은 자로 여겨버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온전히 연합되기를, 정말 예수님만이 나의 위로이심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그 현장 속에 우리가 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정말 사셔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못 받는 자가 아니라 구원을 받은 자로서, 또 지금 구원이라는 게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정말 내 마음속에 위로가 넘쳐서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시므온과 안나 같은 은혜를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아멘.